자, 이번엔 높새 바람처럼님의 광초승 두 개와 유단델 대리강화인데, 광초승 두 개가 닌자 캐릭에 있다고요. 닌자 캐릭. 얘 무사고. 얘가 닌자구나. 어. 닌자 캐릭에 광초승 두 개. 그러니까 광초승 두 개를 띄우라는 거죠? 장장 있는 거를 도전해보고, 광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어, 결과가 어찌됐건 유단델까지는 하나 무조건 가고. 유단델 어떤 거에 있나요? 캐릭터? 음, 아, 오늘이님 고생했어요. 에, 고생 많았어요. 음, 오케이. 닌자에 지금 초승이, 아, 아, 초승이 이렇게 있는 거구나. 아, 이거 광초승 만들어달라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그렇지. 장은 웬만하면 솔직히 잘 뜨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안 부서지고 다 가는 게 좋으니까. 나이스. 바로 광초승 히트 갈게요. 아, 아, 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파이팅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띄워야 되는데. 아! 아, 아깝다, 씨. 쫄지마, 쫄지마. 할 수 있어. 오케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아, 씨. 아, 장이 날라가냐, 씨. 부탁한다. 가자. 제발. 아, 제발. 나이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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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망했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와! 아, 놉새님, 어떡해! 아, 어떡해요? 사 연패 했어요. 아. 와, 왜 강이 안 뜨지? 아, 어떡해요? 아. 아, 열네 개 날렸네. 자, 첫 번째 try 가겠습니다. 비켜, 갈매기. 비켜. 비켜, 거기 내 자리야. 비켜, 비켜. 내 자리야. 갈게요. 일 트 실패요. 진짜 한 팔십까진 가야 뭐가 돼도 되더라고요. 진짜 그래요. 팔십까진 가야 돼. 빨리 try해서 언능 팔십까지 도달하는 게 중요하죠.
스타이기 오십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나이스. 나이스. 자, 바로 이트 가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기파 열 개 쓰고 뛰었다. Nice. Nice, nice. 요거 둘 중에 하나, 하나 만들어도 되겠습니까? 아, 가지 마요? 그냥 여기서 스탑. 이트요, 이트. 보스템 십오를 뚫어달라고요? 보스템 십오를 뚫어달라고요? 이거요? 이거라, 이거, 이거 두 개 이런 거요? 머스칸이랑 기아스? 어, 알겠습니다. 얘네들 먼저 고트라이 하고요. 다시 광 띄울 때 얘를 넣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구도가 좀 적어도 try 해도 괜찮죠? 예, 그까지 한번 보고 싶어서. 네. 가볼게요, 그까지. 그래도 십오만 뚫는 거는 다 우선 완료는 했어요. 예. 기아스를 먼저 던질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배그는 좀 기대를 합니다. 배그는 좀 떴으면 좋겠어요. 아, 아 이게 배그도 같이 안 뜨면 안 되는데. 우선 내가 제일 많은 기아스를 먼저 try 해주고, 삼십삼이니까 그 다음 백을 넣어주고, 어? 이런 머스칸을 넣어줄 건데. 그렇죠. 그렇죠. 머스칸 살렸죠? 오케이. 기아스로 두 번 가야겠다. 어, 기아스로 두 번. 세 번째 했더니까, 아, 백을 넣어도 되겠구나. 한 번, 아, 두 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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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러면 배그가 <laughs> 깨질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음, 나도 하나만 붙길. 하나만 붙길. 고. 자, 기아, 아, 머스칸의 운명. 고냐, 빵꾸냐. 고. 하나만. 나이스! 나이스! 기아스 원, 아, 야, 머스칸 원트. 아싸, 고하나 바스! 한번 try 해보죠. 기, 내구가 거의 없어요, 근데. 내구가 없어가지고, 많이 해보고 싶어도 못해요. 음, 아니, 아니, 하나, 하나 갖고 와야지.
원래 이거 고스택 쓰려고 했던 건데. 갑시다. 광이라도 띄워놓을까? 광 띄우는 거? 광 띄우는 거라. 이 다음에 한번 넣어볼까요? 베그? 삼십삼이면 베그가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베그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 뭘 기다려. 남자답게. 아, 안 뜨네. 아, 안 뜨네. 높세바람님, 아쉽지만 십오는 다 뚫었지만 고는 하나밖에 못 봤네요. 그것도 간다간다 봤습니다. 아, 안 뜨네. 그래서 총 합쳐서 잠깐만요. 이거 스택 발크스 더 매기고 이거 유스택 쓰죠. 어, 이거는 유스택으로 씁시다. 예. 그래도 오늘 그래서 단델이랑 아깝게 광초승 네 개 띄우는 건 실패하고 단델은 이틀 만에 띄우고 방어구 십오 뚫어주세요는 요청은 다, 예, 받아서 <laughs> 뚫긴 뚫었는데, 네, 고는 하나밖에 못 띄웠네요. 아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유, 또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다음 또 이제 윤후배, 윤후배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급여 되게 많으시다. 나중에 발크스 좀 준비하셔갖고 이거 강화하시면 충분할 것 같다. 근데 초승을 가는 게 맞죠? 예, 저도 단계를 겪어봤을 때 초승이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